오늘 코리아 서키트, 대덕전자 다 엄청나게 올랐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 앞으로 반도체 기판 분야가 얼마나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기판은 사이클에서 이제 인제 분기 흑자 실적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건 이십육 년, 이십칠 년에 본격적으로 좋아질 거예요. 얼마나 좋아질 거냐라고 하는데 대덕전자가 이번에 서프라이즈를 냈잖아요. 근데 대덕전자의 아이알을 갔다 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생각보다 더 강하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많이 땡겨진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쨌든 기판 수요는 반도체 수요, 반도체 가격 증가하고 사실은 크게 상관은 없지만 반도체가 수요가 땡겨서 하는 거냐 공급이 감소해서 하는 거냐라고 봤을 때 지금은 그 두 가지가 겹쳐서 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요가 지금 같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기판은 무조건 늘어난다고 했잖아요. 웨이퍼 투입량이 늘어나면 기판은 계속 좋아진다라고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기판 쪽에서도 분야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엠엘비로 가는데 엠엘비 검색하면은 대덕전자하고 이수페타시스 두 개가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수페타시스 엠엘비하고 엠엘비라고 하는 건 보드기 때문에 그, 그게 일종의 피씨비거든요. 다층 피씨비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덕전자가 하는 피씨비하고 용도가 좀 다르단 말이에요. 이건 에이아이로 가는 거고 이거는 이제 그냥 서버, 그냥 일반 데스크탑 이런 거로 가는 그런 거니까 엠엘비로 엮여갖고 막 기묘하게 가긴 하는데 내가 지지난번 방송인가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심텍이 막 날라갈 때 아마 못 채웠을 거다 이 기판을. 근데 웨이퍼 투입량 늘어났는데 기판을 왜 안 채우는지 모르겠다. 아들이 딱 맞은 거지. 대덕전자가 시총도 딱 만만하고 그런데 실적도 잘 나와줬겠다. 자기들 에프씨비지에이 자회사에서 하던 거 뭐 한 일, 이 년 있으면 실적 turnaround 하려나 그게 쉽게 그렇게 turnaround가 안 되는 건데 뭐 오백억씩 막 때려박고 그렇게 했는데 그 돈이 이제 안 되는 건데 어 갑자기 된다고 하니까 어 그래? 에프씨비지에이야? 어 뭐 이건 대박인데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뭐 빈집에다가 자기들도 못 채웠지. 기판이라고 하는 거는 굳은 자로 이 사이클 돌아설 때는 갈 수 있지. 심텍은 이제 그에 맞춰갖고 실적이 또 안 나와줬잖아. 그러니까 심텍하고 막 골머리 앓았던 사람들이 아이씨 심텍 까고 이거 그냥 가 이렇게 바꿨지 뭐 백 퍼센트. 그러니까 근데 잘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심텍은 안 갈까? <laughs> 안 될까?
심텍이 시총이 일 점 팔 조 정도 되는 것 같고 대덕전자가 이 점 오 조, 이수페타시스가 팔 점 칠 조, 그리고 이수페타시스가 팔 점 칠 조 정도 되는데 그럼 나머지 애들은 어느 정도까지 시총이 갈 수 있을까가 궁금합니다.
음. 음. 두 배 이상은 가겠죠. 반 절반 이상 따라가겠지. 근데 그게 여기서 추정하는 것 뿐이지가 이익이 보면은 이수페타시스가 이익이 한 이천오백억에 삼천억 나오잖아요. 근데 대덕전자, 심텍 이런 애들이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가면은 그거 절반은 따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팔 조 구 조가 저게 multiple이 삼십 배란 말이에요 지금. 근데 multiple 삼십 배는 그냥 걔가 독특하니까 받는 거고 에이아이 관련된 데이터 센터 관련된 걸로 하니까 받는 거고 multiple 이십 배 정도만 준다라고 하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천억 번다 그럼 이십 배 주면 얼마예요? 그럼 사 조잖아요. 대덕전자 같은 경우는 이천억은 충분히 나올 것 같거든요. 천팔백억, 이천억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걔는. 심텍 같은 것도 천삼백억 정도 저거 하는데 뭐 한 천오백억 하는데 거기다 multiple 이십 배 주면 삼 조까지는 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내일 간다 언제 간다 그건 모르겠지만 거기서 잘 잡아가지고 사면은 두 배 이상도 먹을 수 있는 거가.
기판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만약에 내가 주식을 한다면 그런 것들은 너무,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 심텍은 뭐 대덕전자도 마찬가지지만 심텍은 바닥이 팔천 원, 구천 원이었어요 지금. 근데 그게 몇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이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서 백 퍼센트 먹기 위해서 내가 어떤 리스크를 질 거냐 이런 것들 보셔야 되고, 또 더 가긴 가는데 그거 말고 더 좋은 대안이 없나 이런 것들은 항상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종목 얘기는 내가 잘 안 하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하기 때문에 대충 이 정도만 뭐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월덱스도 삼전이나 하이닉스가 반도체 공정에서 원가 절감 효과를 노릴 때 주목해야 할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이 종목의 상승 포텐셜은 충분할까요?
아, 근데 그런 거는 뭐 소부장이나 이런 것들은 그 지금 애프터마켓 있는 것들, 월덱스, 케이엔제이 뭐 이런 것들이잖아요. 원가 절감 위해서 하는 건데, 월덱스는 중국 노출도가 좀 있고 개별 종목별로 다르기는 하겠으나 소재 중에서 에스아이씨 하는 것 중에서는 티씨케이가 대장이잖아요.
네, 그렇죠.
나는 그냥 모르겠어요. 나는 만약에 빠진다라고 하면, 같이 빠진다라고 하면 대장을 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비포마켓하고 애프터마켓하고 분명 다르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백 개 중에서 뭐 이삼십 개를 줄, 줄일 수는 있죠. 그 공정도 이제 후단 공정에서 사용되는 것들로 하겠지. 근데 정말 중, 정작 중요한 기계나 이런 것들에서는 아세이를 낀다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다 같이 올라가고, 그게 매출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하진 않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우리가 티씨케이를 보는 것과 월덱스를 보는 거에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뭐냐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선단 공정을 투자를 하게 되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신규 기계들 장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 씨브이디 장비가 몇 대가 더 들어간다든가, 식각 장비가 뭐 몇 개 들어간다든가, 에처들이, 혹은 세정 장비 뭐가 들어간다든가, 뭐 아니면 에이치케이엠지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파운드리 공정 이렇게 된다. 근데 거기에 뭐 지금 보면 낸드 공장에만 들어가는 에스아이씨가 디램 공정에도 적용이 되고, 그러면서 확대가 되고, 그러면서 이제 저쪽 비메모리 쪽으로만 확대가 된다. 그러면 좋죠. 그렇게 되면 엄청 잘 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케이엔제이나 이런 애들보다는 먼저 아세이로 끼어 들어가는 램이나 텔에 들어가는 하나 머티리얼즈나 어, 티씨케이가 오히려 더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건 실적은 계속 좋아지기 때문에 언제 갈 거냐, 소재, 부품, 그, 그 중에 소재 지금 뭐 원익 그룹에 있는 원익 머티리얼즈, 그 다음에 원익 큐엔씨, 그 다음에 이엠 테크놀로지 이런 애들은 싼 마이에 사야 돼, 싼 때 사야 돼, 살 때 저퍼에 사야 돼, 무조건 저퍼에 사야 되고, 결국엔 나중에 반도체가 완전히 좋아지고 다 회복이 되고 살 게 없으면 그럼 채워갖고 사갖고 끌어올리는 거기 때문에 주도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뭐 그냥 반찬과 같은 거예요.
음,
메인 디시는 따로 있고 그 뒤에 반찬은 그냥 집어먹는 거지, 그걸 배를 채울 수는 없잖아요.
반도체 주에서도 아주 잘 골라야겠네요.
그, 그렇죠. 예.
어, 동진쎄미켐 몇 년째 가지고 있는데 이번에 회복하다 다시 빠졌습니다. 물적 분할한다고 하는데 계속 가져가도 될까요? 라는 질문 주셨네요.
물적 분할하면 가져가면 안 되지. 물적 분할하면 다 던져버려야지. 근데 물적 분할 못 할걸. 그 주주들 지금 상법 개정됐는데 물적 분할을 하면 금감원에서 그거 되게 눈치 보일걸.